짠!
짠! 안녕하세요. 아직은 어색하지만 부부로 인사드리게 된 신랑 이상민,
신부 조성혜입니다. 저희 결혼을 축하해주기 위해 수원, 서울, 부여, 구미, 대전,
계룡, 성남, 안양, 청주, 부산,
캐나다, 호주 등 전 세계에서 달려와 주신 모든 분들,
그리고 참석하진 못하셨지만 마음으로나마 축하를 전해주신 가족, 친구, 선배, 후배, 회사 동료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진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축하해주셔서 결혼식을 기쁘게 마무리할 수 있었어요.
다시 생각해도 진짜 너무너무 감동적이에요. 축하해주시고 칭찬해주신 보답 잊지 않고
감정이 너무 풍부한 울보 이상민군과 알콩달콩 잘 살게요.
좋은 소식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저희 부부가 산 넘고 물 건너 달려가겠습니다.
그래서 결론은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여러분 결혼하세요!
결혼하세요!